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coughs> 고린도전서 오 장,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다 함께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찬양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안 되는 몸으로 열심히 뛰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뒤에서 하다가 어우, 쓰러질 뻔했어요. 아, 여러분들 어, 하나님을 찬양함에 기뻐하며 찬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을 그리워하면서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성령의 불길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교회들이 부흥회나 찬양 집회 같은 행사를 진행하곤 합니다.
물론 집회가 진행되는 그 시간에는 영적 뜨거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시간이 흐르고 나면 그 뜨거움이 지속되지 못하고 사그러질 때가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현 시대에는 평양 대부흥과 같은 뜨거운 부흥의 불길이 나타나기가 어려운 것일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진정한 회개가 우리에게서 보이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한국 교회 역사를 들여다보면 부흥의 시작은 진정한 회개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 가운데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먼저 길선주 전, 전도사님이 회중 앞에서 일 년 전 세상을 떠난 친구로부터 재산을 관리하도록 부탁을 받았는데 그 일부를 자신이 취했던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이 청일전쟁 당시에 자기 아기를 죽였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을 들은 사람들이 그들을 비난하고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분들의 고백을 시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은밀하게 숨겼던 죄들을 고백하기 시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회개 기도는 마치 바다에 이는 성난 파도와 같았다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신학자이며 고고학자이던 김양선 목사님은 이와 같이 기록했습니다. 인간이 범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죄는 거의 다 고백되었다. 사람의 체면은 이제 다 잊어버리고 오직 이때까지 자기들이 배반했던 예수를 향하여 주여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울부짖을 뿐이었다. 국법에 의해 처벌받든 또 그로 인해 벌을 받거나 죽임을 당하든 그게 문제가 아니었다. 다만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것만이 그들의 유일한 소원이었다. 또 다른 분은 그 당시 회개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대부분의 회개는 눈물을 흘리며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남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들은 그 손해를 끼친 사람들의 집을 다니면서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과거에 남의 재물이나 돈을 훔친 사람들은 그것을 갚아주었는데 비단 교인들에게만 아니라 불신자에게도 그렇게 하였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의 회개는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죄에 대한 고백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도 크게 느꼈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지은 수많은 악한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고 사랑하시고 계심을 확신하였다고 합니다.
죄의 시작은 창세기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그 사람을 통해 에덴 동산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이 명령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친구들과 너무나도 열심히 놀다가 어느 집 유리창을 깨뜨렸습니다. 이후 그의 아이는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기보다 도망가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무엇인가 잘못하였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이 그 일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의 잘못을 누군가가 알기를 원하지 않으려는 두려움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사람은 죄를 지으면 가장 먼저 다른 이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그 죄를 꽁꽁 숨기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를 지은 사람의 첫 번째 반응은 바로 두려움에 빠져 자신의 죄를 어떻게든 숨기려 한다는 사실이죠. 많은 정치인이나 정치인들이 청문회나 재판에 나와서 고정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자신들의 한 행위가 기억나지 않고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단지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앞선 이야기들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죄를 숨기려 하지만 절대로 그 죄는 숨겨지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죄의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 죄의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와 같습니다. 너의 죄를 너 자신이 알고 있느냐? 그렇다면 이제부터 내가 해야 할 행동이 무엇이냐? 그때 아담이 무엇이라 대답했습니까? 아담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였으면 좋겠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죠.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숨기기 위해 애를 쓰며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이를 이렇게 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와 같습니다. 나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만일 죄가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를 숨기려는 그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습니까? 죄의 화살이 자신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람은 이처럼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을 극히 두려워하고 두려움에 좀 더 잠식되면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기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가인의 반응도 이와 다르지 않았죠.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가인도 아담처럼 자신의 죄를 숨기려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의 그 죄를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무서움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이번에는 가인의 후손인 라멕이 죄의 감옥에 갇혀버린 모습을 성경은 이와 같이 기록하죠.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자신의 죄를 숨기려는 모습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의 죄를 다른 이들에게 전가시키더니 이후에는 심지어 자신의 죄를 자랑하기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면서 오히려 자신을 향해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향해 분노하기 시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를 정당화시키는 것을 넘어서서 오히려 죄를 자랑하였습니다. 이러한 비참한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규례와 법도를 주셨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십팔 장은 근친 상간에 관해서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당시 그리스 로마에서도 보편적으로 도덕적으로 느슨했음에도 불구하고 근친 상간의 문제는 비교적 드물었으며 이 죄에 대해서는 매우 강력한 처벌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개척하였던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세상 사람들도 행하기 매우 꺼리는 그 악한 죄를 버젓이 그들이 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죄를 지은 그들의 반응이죠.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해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음행의 문제에 대한 고린도 공동체의 반응은 자신들이 행한 악한 일을 통해 가슴을 찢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자신이 지은 악한 죄에 대해서 탄식하며 회개하기보다 자신들의 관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도 행하지 않는 죄를 범하는 일에 대해서 죄의 모습을 마치 사랑으로 포용하는 것처럼 보여주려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향해 마치 사랑으로 끌어안아주는 것처럼 보여주려 하였을까요? 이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죄를 행한 사람들이 아마도 사회적, 사회의 규칙을 초월해 있는 엘리트였을 것이다. 또한 그들이 사회의 법을 무시할 만큼 부유했고 힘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한마디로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상류층에 속한 사람들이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학자들이 악한 죄를 짓는 이들의 위치에 관해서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 보편적으로 아버지가 죽으면 그 상속을 누가 받습니까? 아, 상속을 받아본 적이 없으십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누가 상속을 받죠? 네, 보편적으로 아들이, 자녀들이 상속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법에 의하면 상속의 일차적 대상이 아들이 아니라 어머니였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아니라 새어머니라면 어떻겠습니까? 자기의 상속이 어머니, 새어머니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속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새어머니와 결혼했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대부분 신학자들의 의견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재정적인 동기 때문에 그 죄를 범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들은 교회에서도 재정 후원자로 존재했을 가능성이 매우 컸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앞선 이들은 자신의 재력과 권력을 믿고 살았을 것이죠. 이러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조차 부끄러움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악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가인의 후손인 라멕처럼 자신의 죄를 자랑하며 살았습니다. 이러한 그들에게서 하나님 자녀의 품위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죄의 감옥에 갇혀 죄에 대한 부끄러움조차 잊어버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오히려 자신들이 지은 죄에도 교만함으로 그 악한 일들을 행하면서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한 채 머뭇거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며 그들을 공동체에서 쫓아내라 외쳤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몸에 한 부위가 썩어갔다, 썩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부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부위를 지키기 위해 무던히 노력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 부위를, 부위를 잘라내야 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간음이란 죄에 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 우리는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로 인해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우리는 모두 죄의 감옥에 갇혀 죽어져 죽어 있었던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모두 그 죄의 감옥에서 꺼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또다시 그 죄의 감옥 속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빼고 오른손을 자르고 심지어 죄를 짓게 만드는 모든 부위를 버린다고 할지라도 죄의 감옥 안으로 들어가려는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지 말라고 말입니다. 그런데요, 고린도 교회는 또다시 죄의 감옥 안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극도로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죄에 대해서 매우 민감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거짓말하는 행위 하나로도 우리는 마음 아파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말로 혹은 다른 무엇인가로 상처 주었다면 우리는 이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아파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받는 아픔엔 너무나도 민감하죠. 이러한 이유로 인해 자기 몸이 조금만 아파도 사람들은 참지 못하고 힘들다고 소리 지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아프면 그 아픔에는 너무나도 둔감합니다. 제가 몸이 아플 때는 저희 집 식구들이 어떨까요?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행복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픈 것에 너무나도 민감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식구 가운데 누군가 한 명이 아프면 저는 어떻게 말할까요? 안 죽어. 그 정도는 괜찮아.
이처럼 자신의 아픔에는 민감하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는 둔감한 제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저는 저희 자신이 자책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또 이런 일을 반복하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서 악한 죄가 보였습니다. 그 죄는 세상 사람들도 너무나도 미워하는 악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교회 안에서 그 악하고 더러운 찌, 죄의 찌꺼기들이 고스란히 남겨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죄에 대해 민감하지 않고 둔감하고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 둔감하거나 무감각해지면 그 죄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하지만 죄에 대해 민감하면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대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된 존재들이 죄로 인해 더럽혀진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죄에 대해 둔감하거나 무감각하거나 하지 마시고 민감하게 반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죄에 민감하였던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는 부흥의 불길이 불타올랐다 역사는 기록합니다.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 죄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죄에 민감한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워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죄에 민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주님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쉬울까요? 쉽지 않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과 사고가 하늘보다 이 땅에 더 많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시간씩 알람을 맞추고 어, 알람이 울리면 일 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 분 기도 후에 다음 한 시간 후에 알람을 울릴 때 이 알람이 울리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놀라게 될 것입니다. 왜 놀랄까요? 왜 알람이 울리는 것일까? 두 번째는 그 알람이 울리기 전까지 오십구 분 동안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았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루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시간이 죄송하지만 너무나도 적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해이함에서 탈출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좀 더 느려, 늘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는 죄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순간순간 죄에 민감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세상을 밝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세상이 그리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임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골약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귀한 분, 우리 안에 가장 귀한 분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 하나님과 좀 더 많은 시간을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가장 존귀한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